좋았어. 어, 인구지도, 행복지도. 아, 지금 다 행복해. 아예 불행한 사람이 없죠. 불행한 사람이 없어. 어, 땅값지도. 땅값지도가 지금 나오죠. 이 구청하고 보건소가 땅값을 상당히 올려줘요. 이 진한 녹색이 될수록 땅값이 높아지는 겁니다. 좋았어. 음흠, 구급차. 구급차 대신에, 어, 병원이라는 간판. 야, 누가 봐도 병원이죠. 편의점 아니죠. 딱 보면은 편, 편의점 같, 기분 탓이죠. 그 다음에 나는 소방서가 하나 빨리 필요한데, 어, 걷잡을 수 없는 화재. 어, 쌍두마차를 구청 옆에다가 하나 지어보죠. 어, 우보건소 좌방사. 어, 허이? 자, 어, 이제 소방서 차고가 만 오천 원이야. 어, 화재 경보기. 뼈? 그 다음에 깃발. 내 얼굴이 그려져 있는 깃발이에요. 매일 아침마다 소방관들이 출퇴근, 출근해갖고 내 얼굴 보고 이제 국회에 대한 경례, 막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한다고. 좋았어. 소방관들도 늘었고. 우리 부두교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도시야. 아, 아름다워. 음흠. 이쁜데? 자, 심시티 파이브의 좀 매력적인 점은 온라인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참여 가능합니다. 예쁘죠? 이쁘긴 이쁘죠? 아, 당연하지. 주민수가 이천오백 명이 되면 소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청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시청을 가지면은 대통령도 우리를 함부로 못해요. <laughs> 한번 가져볼까요? 아, 좋아요. 아, 시청이 되겠어요. 나도 시장이 될 거야. 지금은 뭐 구청장이지만 시장이 될 거야. 자, 우리, 어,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부두읍, 음, 부두리, 부두골, 어, 지금 마을이죠. 처음에 제가 여기에서 네 가구로 시작했다는 거 얘기했나요? 지금은, 야, 이 가구수 보세요. 전기가 더 필요합니다. 어, 전기도 필요하고 쓰레기장이 난리 났어. 아유, 지금 전기, 전기가 문제가 아니야. 쓰레기장을 만들자. 어, 음, 쓰레기장을, 어, 쓰레기 폐기장. 어디다 만들지? 어디다, 어디다 만들까? 음, 아이씨, 이 공업지구를 없애야 되나?
야, 여, 여기다가. 아이, 그래. 조금 저 상업지구 쪽이긴 하지만 아이, 괜찮을 거예요. 아, 이쪽에다가 지을 걸 그랬나? 생활 폐수 쪽 그냥 모, 모아놓을 걸. 아이, 이게 얼, 얼마였지? 구천 원? 아, 구천 원? 그래, 우선 이걸로 하고 구천 원 모아갖고 여기다가 다시 짓자. 여기다 다시 짓죠. 다시 짓고, 쓰레기장이 좀 필요하니까 쓰레기장을 위한, 어, 그런 곳을 지어야겠어요. 음, 다 널 위한 거야, 쓰레기장. 이 정도 공간을 쓰레기랑 뭐 그런 걸로 할애를 합시다. 아니야. 우선, 어, 다시 짓게 되면은 어, 지금 잘 돌아가고 있어. 잘 돌아가고 있어. 아유, 어, 이제 필요한 건 전기인데. 아니야, 전기 괜찮잖아. 지금 전기 괜찮아. 근데 하나만 더 넣을까? 호이! 하나만 더 놔. 야, 칠백육십사 원밖에, 삼, 어, 구백 원. 우리에게 소방서가 생겨서 다행이에요. 아주 행복합니다. 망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대로만 가면은 망할 수가 없어. 어, 잘 돌아가고 있죠. 지금, 어, 흑자예요, 흑자. 대박이야. 대박, 박중의 대박. 대박이야. 박중의 박이야. 대박이지. 아, 천사백 원. 인구수는 지금 천백팔십육 명. 세금을 조금 올, 어, 십 퍼센트? 구 퍼센트는 너무 좀 약하고, 어, 세금을 십 퍼센트로 걷자. 어, 여러분들 십만 원 벌면은 만 원 나한테 갖고 와야 돼요. 어, 월급 받으시면은 이제 백만 원 벌으셨으면은, 어, 십만 원을 나한테 이제 별풍을 쏘시는 거야. 아, 좋은데? 아, 좋은 조건인데? 음.
어, 괜찮은데? 음흠. 채권, <laughs> 돈 들어오면, 돈 들어오면. 아이, 뭘 채권을 그렇게 신경 써요. 나중에, 나중에 천천히 갚아도 됩니다. 지금 만 오천 원. 이게 이자를 조금씩, 이자 내면서 원금 조금씩 깎아내고 있는 거예요. 내 이만 오천 원을 빌렸는데 지금 갚아야 될 돈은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삼천 원. 이자 내면서 원금 조금씩 깎아내고 있어. 자, 이제 여기에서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이 도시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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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문화. 음, 종교. 종교에 대한 것도 하나 지어볼까? 무역, 석유, 광산, 문화. 여기서, 어, 예배, 현대적 사원, 이슬람 사원. 이 현대적 사원을 하나 짓자. 현대적 사원을 어디다가 지을까? 이 부두교, 부두교. 여기다가, 어, 구청 옆에다가. 아니, 아니, 저기는 나중에 시장 관저가 들어설 곳이죠. 의료소 옆에다가 그냥 딱! 어, 완전 좋아하죠, 사람들? 우리 부두교 예배당입니다. 소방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는 도시에 살고 있어서 아주 기뻐요. 난리 났는데? 어우, 정말 잘 되고 있는데? 자, 육천 원. 시간당 오백 원씩 벌어들이고 있죠? 대박이야. 자, 이 사람들 어디? 행복도는 뭐 무지하게 올라가고 있고. 좋아. 하오? 하오 하오.
It's a back with
아니, 시장님, 우리는 도, 동네 전체에서 밤새 파티를 벌일 겁니다. 우리는 파티를 하는 동안 쓰레기를 좀 버리게 될 겁니다. 하지만 뭐 반대는 하지 않으시겠죠? 파티를 열고 싶은데 괜찮겠죠? 네? 아, 쓰레기, 아이, 쓰레기 우리 처리장 있잖아요. 아이, 뭐 미션 보상이 이만 오천 원이야. 아이, 좋아요. 쓰레기를 좀 발생하고 이 마을에서 지금 밤새 파티를 벌일 거네. 이제 쓰레기장이 난리 난 거죠. 음. 좋았어. 오, 야, 밤에도 불 활짝 펴고 있는 거 봐. 파티하느라고. 아, 이런 데 가갖고 내가 고기 한 점이라도 딱 서민들이랑 악수하면서 고기 한 점 같이 집어먹고 있는 거, 그런 거 한번, 어, 사진 찍어주면은 난리 날 텐데. 지지율 빡 올라가고.
어, 야, 이 쓰레기 봐. 어, 쓰레기 추, 어, 수거차 왔죠? 그렇지. 그렇지. 쪽쪽 빨아들여. 이십 시간 남았습니다. 시간이 다 되기 전에 쓰레기 이백오십 통 수거하기. 야, 쓰레기 가져가는 거 봐요. 아직 쓰레기장이 다시 지어질 거라 쓰레기장 차량이 두 대밖에 없어갖고 이 사람들은 집에도 못 가고, 어, 주말마다 집에 가면서, 어, 삼백육십오 일, 어, 야근이죠. 하지만 그들이 있어 동네는 쾌적하고 아름답습니다. 어, 삼만 사천 원 됐죠? 이 미션 보상 완료 보상으로 이만 오천 원이 들어온 거야. 그러면은 인제 쓰레기장을 없애고 인제 쓰레기장을 다시 지어야 돼요. 어디다 지을까? 여기다가 짓자. 여기다가 짓고, 음, 쓰레기장만을 위한 도로를 놔줘야겠어요. 어, 여기다가 하나 쓰레기 폐기장도 하나 지어주고, 소각장, 소각장 먼저 하나 놓자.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쓰레기 트럭 차고, 이런 쓰레기, 이런 쓰레기. 아, 시, 시뮬레이션이 부족해. 아, 돈 없어. 됐다. 어, 오염을 일으키는 쓰레기. 어, 문 닫음. 근로자가 필요하대. 어, 문 닫음. 어, 서민증들이 여기도 살아야 돼요. 여기도 조금 살아야 돼. 이 근로자 쪽 있는 데 있잖아. 전기 누전입니다. 안 돼. 아니야. 시장님, 사람들이 즐겁게 구경하도록 불꽃놀이를 좀 하고 싶은데요. 네? 안전이요? 아이, 뭐 불이 날 위험은 있겠지만 뭐 그래도 걱정 마세요. 아유, 우리는 소방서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떡하니 그냥 어, 내 뒤에 시뻘건 게 있는데. 아이, 좀 하면 안 됩니까? 이 미션은 화재를 유발합니다. 어, 저, 좋아요. 불꽃놀이. 어, 어, 불꽃놀이야. 어, 나, 어, 불꽃놀이 하고 있죠. 시민들이 보도록. 근데 여기서, 어, 여기서는 유카텐 파이어.
어, 소방서 빠르게 왔다. 빨리 왔어. 이쪽에서는 아마 저 불꽃놀이 불똥이 튀어가고 불이 난 것 같은데, 소방서에서는 어, 축제를 멈추지 않아. 그들만을 위한 축제야. 아, 누구를 위한 축제인가? 어, 빨리 빨리. 이 소방서 미션을 완료를 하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이야, 오만 원. 야, 큰일났디. 어, 출근 시간인데. 어, 차 막히는 거 봐. 이 차가 막히면은 소방서도 늦, 어, 소방차도 늦게 도착을 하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꼽히죠. 야, 빨리 빨리. 아, 불꽃놀이 빨리. 야, 빨리 끝내라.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철거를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방치된 건물 세 채. 철거를 빨리 해야 돼요. 어, 화재 중에는 철거할 수 없고. 난리 났어. 난리 났다. 헐. 야, 미션 실패인가봐. 야, 그러게 왜 소방서에서 불꽃놀이를 하냐. 아, 불은 껐어. 이게 철거를 바로바로 해줘야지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기 때문에, 어, 철거는 바로바로 해줘야 돼요. 자, 어디 상업지구 쪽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어, 굶지마 생각나죠? 좋았어. 어, 시장님, 당신이 우리 편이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저지르게 될 온갖 끔찍한 악행과 범죄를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냉혹하고 못된 심장의 축복이 있기를. 나는 닥터 애나의 오른팔.
카카야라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작고 순진한 마을을 범죄자로 채우는 것이지요. 이곳에 오염을 배출하는 공장들을 더 많이 들어서게 하고 범죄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모든 악행을 저질러 보지요. <laughs> 내 이름은 카카야. 또한 닥터부와 그 부하들을 위한 타워를 세워달라고 부탁해야겠군요. 이 좁아터진 동네 커피숍에서 작전을 지휘하는 것도 넌더리를 내고 있습니다. 아, 됐어요, 카카야. 아이, 아이, 그래서 이게. 어, 저희, 어, 악독한 시청자로 또 유명한 카카이님이 심시티에서도 출연하셨네요. 우정 출연으로 아주 빛을 내주고 있죠. 그냥 한산한 조, 어, 도시 야경이다. 멋있는 도시 야경이고, 도시 야경이네 라고 했는데 해 떴네요. 멋있다. 원래 바둑판식 배열을 해갖고 주거지역을 왕창 늘린 다음에 싹 지어버려갖고 뭐 돈을 벌어서 거기서 이제 다시 짓는다 이런 것도 좋긴 한데, 그냥 이렇게 처음에 이쁘게 지어놓고 여기서 발달, 발달되는 거 또 발전하는 거 보는 것도 어, 난 이게 더 재밌어. 지금은 그렇게 이쁜 거 아니에요. 나중에 높은 건물들 들어서면은 정말 이뻐. 인구수는 천백 명에서 늘질 않네. 뭘 해야 될까? 소방차가 한 대밖에 없죠. 소방차 차고를 하나 더 늘... 아, 시몰레온이 없어? 만 오천 원인데. 음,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은 심시티 게임 중이니까. 어, 여기다가 공원 같은 거를 배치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주거지역을 더 설정을 해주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아, 주거지역 너무 많은데. 아니, 뭐 여-, 여기까지는 괜찮겠지. 그리고 샤이님이 어디 서브인지 우선 알아, 어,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어, 초코파이님은 그걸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이야.
근데 쓰레기장이 옆에 있다고 상업지구에서 뭐라고 화를 안 낸다. 얘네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 우리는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범죄가 많아서 걱정입니다. 아니, 어, 그 둘 중에 하나를 하실 거라고? 이따가 좀, 어, 꼬셔야겠구만. 불이 나면 어떻게 하는 거를 인터넷으로 검색 중인데, 음, 인터넷이 오늘은 느리네. 야, 아, 소방차. 그녀에게 전해주오. 소방, 아, 소방차 차고를 하나 더 늘려야 되는데. 치트키 있을 거예요. 있을 건데, 아, 난 그렇게 불합리한 조건으로 안 합니다. 아, 이런 게임은 약간 지켜보고, 뭔가 고뇌했다가, 어, 승부수를 던지는 그런, 어, 야, 여기 아파트 들어섰다. 보이세요? 아파트가 들어섰죠? 어, 대박인데? 이제 이 아파트들이 나중에 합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정말 멋진 도시가 되네. 깜짝 놀랄걸? 어허, 여기 또 한 대, 어, 또 한 곳에 아파트가 생깁니다. 좋았어. 성공가도야. 아이, 뭐, 저는 심시티 할 때마다 이렇게 성공가도를 달려갖고, 아이, 굳이 카지노 같은 거 도박장 만들어갖고, 어, 그 검은 돈들 빨아들일 그거는 없죠. 도로는 넓힐 수가 있어요. 발달을 시킬 수가 있어. 근데, 그거보다 지금은 이제 그거, 대중교통 문제 때문에 대중교통을 만들어야 돼요. 좋았어. 아파트가 지금 저기도 저기지만은 여기 서민층들의 아파트가 생겨야 되는데 얘네들이 행복지수가 안 올라가서 그런가 봐. 도로도 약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도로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이쪽은 대학교 부지로 만들어야겠다.
이제 남아있는 석유나 석탄, 광물 자원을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인데, 그걸 어떻게 쓸까? 광물 자원들. 음흠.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볼 때는, 저는 뭐 막 이렇게 많이 안 해봐갖고 발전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 보기를 해갖고 광석이나 석탄의 위치를 알아봅시다. 자, 우선 석탄 지도. 헐. 아니 뭐 광물 지도. 발전소가 들어선다 함은 그곳에 오염이 좀 가중된다는 얘기예요. 좋았어. 여기다가 도로를 하나 연결을 해갖고 석탄 발전소를 만들 수 있는. 됐어. 가자. 이제 발전소. 어허, 어, 광산, 석탄, 광물 광산. 아, 광물. 아, 돈이 없구나. 돈이 없었구나. 아, 나 돈 있는 줄 알았네. 아, 이러면은 조금 애매한데. 지금 이 도로 쪽에 여기 이 도로 있잖아요. 여기에 석탄이 많기 때문에 어, 오늘 저녁에 제가 그러면은 거길 들어갈게요.